10년전 내가 간직 하고 있던 추억 나는그자 리에 서 있다. 새로운 것에 대한 호기 심이 많았던 어릴 적, 내 모습 어색 하고 낯설 기도 했 지만 몸짓 으로 대화 하며 친 구가 되었던우 리들, 일상에서는 누릴 수없던그 소중한 시간으로 10년의 추억을 간직하고 있는 곳 동화 같은 추억 속으로 다시 들어올 수 있는 곳 나는 그 자리에 서 있다.